교통사고가 났는데 상대방이 보험 접수를 안 해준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본인 부담으로 병원 치료를 받으세요. 치료를 받으신 후에는 진단서를 꼭 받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경찰서에 가서 교통사고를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사고 사실이 공식적으로 기록이 되고요. 조사가 끝난 후에는 경찰서에서 교통사고 사실 확인원도 꼭 발급을 받으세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피해자 직접 청구권입니다. 상대방이 계속 보험 접수를 거부한다면 이 권리를 행사해서 상대방 보험사에 직접 보상을 청구할 수가 있는데요. 아까 받은 진단서랑 교통사고 사실 확인원을 경찰 조사에서 확인한 상대 보험사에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혹시 근데 우리가 차대차 사고였나요? 그렇다면 본인이 가입되어 있는 자동차 상해나 자손으로 먼저 치료를 받으시고 상대 보험사에게 구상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듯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으니까요. 상대편에서 보험 접수를 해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당신의 권리를 꼭 찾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빠른 회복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교통사고 당한 것도 당황스러운데 상대가 음주운전이라고 하면 얼마나 당황스러울까요? 우선 음주운전 사고의 피해자는 상대의 자동차 보험을 통해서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의무보험인 대인배상 원과 대물배상은 피해자 보호를 위해서 반드시 적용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대인배상 원은 신체적인 피해에 대해서 최대 일억 오천만 원까지, 대물배상은 차량이나 물건의 피해를 최대 이천만 원까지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결국은 음주운전 가해자의 과실이 명백하다 하더라도 피해자는 보상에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다만 가해자는 사고 부담금을 보험사에 납부를 해야 되고요. 보험사는 이후에 가해자에게 구상권을 행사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피해자는 정당하게 보상을 요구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사고 직후에 상대 보험사와 연락을 하셔서 필요한 서류 등을 빠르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또 하나, 우리가 형사합의금 같은 경우에는 보통 가해자 운전자 보험에서 지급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운전자 보험에서는 음주운전은 보험금의 지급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개인 간의 합의가 필요합니다. 엠알아이 왜 안 찍어줄까요? 병원비를 책정하는 심평원에서 돈이 안 나올까봐 그러는 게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엠알아이 촬영을 꼭 하고 싶다. 가장 먼저 엠알아이 장비가 있는 병원을 찾아서 진료를 받는 게 조금 더 유리할 거고요. 이런 경우에는 엠알아이 촬영에 조금 더 적극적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치료를 받을 때 계속 허리가 아파요, 목이 아파요 이 얘기만 하면 엑스레이밖에 안 찍습니다. 신경학적 증상이 계속된다는 내용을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셔야 됩니다. 허리가 아파요 보다는 허리 통증과 함께 다리가 너무 저려요. 치료를 받고 있는데도 호전이 되지 않아요. 이런 얘기를 계속 해주셔야 추가 검사인 엠알아이 촬영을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도 촬영을 해주지 않는다면 본인의 비용으로 엠알아이를 찍을 수는 있습니다.
다만 추후에 보험사와 최종 합의 때 이 비용을 청구를 하셔도 인과관계를 따져서 이 비용을 못 받으실 수도 있다는 점을 꼭 양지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비용은 보험회사에서 지급을 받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가 가입되어 있는 실손보험에서는 당연히 돌려받지 못하게 됩니다. 근데 거꾸로 자동차 보험회사에서 엠알아이 비용을 지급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실손보험을 청구해서 본인이 부담한 의료비를 지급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가능하시면 다니고 계시는 병원에서 엠알아이 촬영을 하실 수 있도록 본인의 증상을 잘 말씀을 하셔서 해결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